안녕하세요. 현재는 여행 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바로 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정보를, 더 좋은 여행 정보를 알리고자 해외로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인천공항을 갈 예정이고요. 더 좋은 여행 정보와 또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로 앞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또 인천공항에서 만나요. 네, 여러분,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뒤로 보이시는 비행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인천국제공항에 오랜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로 어디를 갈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다양한 여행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좀 더 도움이 되는 채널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인천공항의 날씨는 좋습니다. 오늘의 체크인 카운터, 여기 이, 이, 이 전광판을 보시고 어떤 비행기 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카운터가 어딘지 찾아서 거기서 이제 체크인 하시면 됩니다. 저는 에어서울이라 D번. 어, 가깝네요. 저는 비상구 좌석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서 체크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비상구 좌석은 여러분들 여기서 또 꿀팁 하나 말씀드리면, 비상구 좌석을 예약을 하시면 셀프 체크인에서 체크인을 할 수 없고 이렇게 직접 체크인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기내 수화물이 없는 특가 운임을 예약했기 때문에 이십 인치 캐리어 하나랑 매는 가방 하나, 그렇게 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은 스마트 패스 이용을 하시면 스마트 패스 줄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스마트 패스 줄이로 가도 되고 일반 줄로 가도 되고 두 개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여러분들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아직도 이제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야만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다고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비즈니스 라운지는 또 그 항공사마다 따로 있고요.
그 라운지를 이용할 순 없지만 이렇게 또 괜찮은 분위기의 라운지를 카드를 이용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에 올 일이 있다, 여행할 일이 있으면 라운지 이용하고 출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방법은 요 카드도 대표적인 카드고요. 그래서 요 카드나 여기 나와 있는 카드 이용해서, 이용하셔서 전월 실적이 필요합니다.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 그걸 채워서 더 라운지 멤버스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멤버스 앱을 통해서 입장권을 발급받은 다음에 그 입장권을 보여주시고 입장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백일 번부터 이백구십일 번까지 게이트를 이용하시려면 이 트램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전광판 보시고 여러분들 탑승구가 몇 번인지 탑승구가 몇 번인지 티켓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셔서 그 탑승구로 가셔야 되고요. 백일 번부터 이백구십일 번까지는 이 트램을 타고 가서 탑승해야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트램을 타고 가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에어서울 이 비행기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본 오사카로 갈 예정이고요. 에어버스 기종입니다. 이렇게 터미널 원입니다. 에어서울은 터미널 원으로 도착하게 되는데 터미널이 다양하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출발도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제일 터미널, 이 터미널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이 열차를 타고 갈 거고요. 이렇게 한국어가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 난카이선 타고 난바역까지 갈 거고요. 이 큐알코드를 여 앞에서 찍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클룩에서 저는 예매했습니다. 그래서 제이알선도 저기 있고 이렇게 해서 열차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라피트 특급 열차를 제가 탑승해서 이걸 타고 난바역까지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금방 도착할 거고요. 그래서 저는 난바역에서 또 근처 숙소니까 숙소 갔다가 체크인하고 시간 보고 이제 밥도 먹고 또 도톤보리 야경 뭐 이런 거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오사카 여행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피트 특급 열차 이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탑승하시면 되고요. 시간에 맞춰서 좌석 예약을 하고 탑승하셔야 됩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皆様、本日は南海電鉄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참고해 주시고요. 저도 이제 난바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特急ラピートベータ難波行 きです。
케이티엑스보다 조금 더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停車駅はりんくうタウン、泉佐 野、岸和 田、堺、
안녕. 이렇게 짐을 놔둘 수 있는 또 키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짐칸에다가 짐을 보관하고 키를 가지고 있다가 내릴 때 또 가지고 내리면 됩니다.
天下茶 屋、新今宮です。この電車は。
네, 여러분들 드디어 제가 오사카 도톤보리에 왔고요. 이 글리코상과 또 이 강, 이 도톤보리의 야경 여러분들 보시러 여러분들 오사카 좋습니다. 오사카 여러분들 와보셨나요? 네, 글리코상과 함께 이렇게 사진도 찍고 또 다양한 생각도 하고 해외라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오사카입니다. 글리코상과 함께 도톤보리 야경 보러 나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글리코상과 또 멋진 배경을 보면서 이렇게 도톤보리 주변 뭐 관광 안내도도 있고요. 아, 볼까요? 도톤보리 강이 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저 옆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진 찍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가야 되고요. 여기 또 사람이 정말 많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런 분위기에 도톤보리 야경 여러분들 이렇게 오사카에 밤 아홉 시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매우 핫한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저 배도 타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글리코상과 이렇게 멋진 도톤보리 야경 여러분들 함께 하러 오사카로 여행 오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숙소까지 오는 길이 어, 구글맵을 보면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영상 촬영을 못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한국어 안내판을 줍니다. 그 처음에 쓰는 이름이랑 도시 뭐 어디서 왔는지 그런 거 쓰는 거 간단한 거 있는데 이렇게 안내 사항도 한국어로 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 층에 사우나가 있습니다. 사우나를 또 이용할 수 있는 좋은 호텔이니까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